안녕하십니까, 장재준입니다. 오늘은 수능 성적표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적표를 보면 숫자가 제일 먼저 보이죠. 당연히 숫자가 높을수록 좋겠죠. 그리고 등급의 숫자는 낮을수록 좋고요. 물론 기본적인 성적표 보는 방법은 아시겠지만 이후에 입시 전형이라든가 이런 걸 설명을 하다 보면 자주 등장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용어들, 즉 성적에 관한 용어들을 일단 정리를 좀 한번 하고 가려고 그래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나오는 여러 가지 입시에 관한 내용들을 설명을 쭉 할 때 막힘없이 쭉 들을 수가 있거든요. 괜히 단어 하나 때문에 잠깐 잠깐 이해가 안 되거나 멈칫멈칫 하시면 안 되니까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은 아, 저럴 때 저렇게 사용하는 거구나, 그래서 어떤 게 좋은 거구나, 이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적표 보는 법 해서 크게 이제 5가지를 얘기를 할 텐데요. 원점수라는 겁니다. 원점수라는 건 절대평가 등급에 사용한다 라는 겁니다. 하나씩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표준점수라는 건 정시에서 사용한다. 백분위도 정시에서 사용한다. 상대평가 등급, 절대평가 등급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수시에서 사용한다. 그럼 여기에서만 해도 일단 여기 있는 5 점수가 있고 상대평가라는 게 있고 절대평가라는 게 있죠. 정시, 수시도 있고요. 이거 좀 나눠서 하고요. 정시와 수시에 관해서는 따로따로 좀 세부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고요. 오늘은 여기 등장하는 몇 개의 용어들만 가볍게 정리를 좀 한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점수라는 건 가장 쉽게 얘기하면 시험 보고 내가 몇 점 맞았냐 이거죠. 100점 만점에 뭐 90점, 70점 이렇게 맞았던 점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각 영역에서 맞힌 문항에 해당 점수를 모두 더한 점수입니다. 어렸을 때는 사실은 뭐 10문제 봐서 몇 개 맞았어요 이게 중요했다면 이제 점점 갈수록 문항의 배점이 달라지거든요. 수학 같은 경우 어떤 건 2점짜리도 있고요, 3점짜리도 있고 4점짜리도 있습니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문항의 배점이 각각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각 문항에서 맞은 자기가 맞힌 점수를 전부 합친 원점수, 그 전체 점수를 갖다가 원점수라고 합니다. 수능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는 총점이 100점이고요. 한국사, 그 다음에 사탐, 과탐, 제2외국어 한문은 각 과목당 50점입니다. 즉 이 세 과목은 100점 기준으로 하고 나머지는 50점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흔히 얘기해서 여기는 한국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최저에 맞추는 어떤 그냥 판단 기준으로 보는 서울대 같은 경우 그렇죠. 3등급 이내만 맞으면 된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제2외국어 한문도 선택 여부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것을 뭐 탐구 과목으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고 반드시 제2외국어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나면 일반적으로 수능에서 점수 총점으로만 보면 이 세 과목 300점하고 그다음에 사탐, 과탐에서 두 과목 해서 50, 50에서 100 해서 400점 보통 기준으로 많이 얘기하고요. 영어 같은 경우도 이제 그걸 좀 빼죠. 영어도 등급에 따라서 절대평가 등급에 따라서 뭐 90점 이상, 80점에서 90점 이렇게 해서 감점 요인으로 치기 때문에 실제로 중요한 그 원점수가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되는 것들이 국어, 수학, 그 다음에 탐구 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영어도 중요합니다. 영어도 90점 이상은 맞아야 되니까요. 하나씩 볼게요. 두 번 표준 점수. 이제 과목별로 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표준 점수라는 건 뭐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표준 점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원 점수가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기준으로 조정한 점수. 다시요. 조정한 점수입니다. 그러니까 원점수가, 내가 맞은 점수가 나랑 같은 과목을 시험 본 학생들의 평균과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 즉 가장 쉽게 평균이 50점이라고 하고 내 점수가 80점이면 50점과 80점은 30점 차이가 나죠. 근데 이 30점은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20점을 맞았다 그러면 안 되겠는데 20점을 맞았다고 하면 마이너스 30점이 되겠죠. 같은 30점 차이가 나긴 하지만 플러스 마이너스가 달라지는 거고요. 이걸 점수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성적표를 보면 국어 점수가 아까 100점 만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국어 점수가 143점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신문에도 보면 만점자 기준 뭐 143점, 1등급 기준, 표준 점수 기준으로 뭐 124점 뭐 이런 얘기가 막 나오거든요. 그때 말하는 표준 점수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 표준 점수는 이러한 공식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탐구 과목이 좀 다른데 국어, 수학, 영어는 표준 점수 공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걸 보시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이런 거예요. 내 점수예요. 내 점수, 그 다음에 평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건 표준 편차라는 겁니다. 자, 표준 편차는 모르셔도 되고요. 대체로 정해져 있습니다. 거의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평균에서 학생들이 얼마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는가를 곱해서 이렇게 계산하는 식이 있는데 그걸 지금 설명해 드리면 복잡해지니까 거기다가 곱하기 20 한 다음에 더하기 100을 해요. 그러니까 143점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는 거죠. 물론 한참 낮은 점수 나오겠죠. 그쵸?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막 자기 점수가 평균보다 낮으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 테니까 100점보다 좀 낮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결국으로 보면 이겁니다. 이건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곱한 다음에 이 시그마값, 거의 이 편차값은 거의 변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 다음에 100을 더하는 거기 때문에 표준 점수가 높으려면 어떻게 돼요? 내 점수가 평균보다 높으면 되겠죠. 그죠? 많이 벌어질수록, 많이 높을수록 표준 점수는 높아진다는 얘기죠. 즉 다시 해서 내 원점수가 평균보다 많이 높을수록 표준 점수는 올라간다. 그런데 같은 원점수, 어차피 원점수는 100점이 끝이니까 더 높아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고정돼, 얘 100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내 점수가 100점이라고 하면 점수가 커지는 방법은 평균이 낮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시험이 어렵게 나와서 전체 평균이 확 떨어졌는데 나는 100점을 딱 맞았다고 하면 표준 점수가 확 올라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국어 시험이 굉장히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균이 다 떨어졌는데 나는 국어를 너무 잘해요. 그래서 국어를 100점을 딱 맞았어요. 그러면 표준 점수가 확 올라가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서 약간의 점수가 밀리더라도 극복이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은 국어, 수학, 뭐 탐구 과목 다 잘하는 학생들이 다 잘하더라고요. 하지만 어쨌든 그런 점은 있다. 다시 원점수가 높아야 된다. 탐구 과목도 똑같습니다. 식은 똑같은데 딱 하나의 차이가 있는데 국어, 수학, 영어는 20점, 예, 곱하기 20을 했고 더하기 100을 했다면 여기는 곱하기 10 한 다음에 더하기 50 한 거죠. 거의 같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배점, 총점이 다르니까 반영하는 비율도 약간 조절해 준 겁니다. 마찬가지 식인 거죠. 내 점수가 평균보다 높아야 된다. 이 탐구 과목이 왜 중요하냐면 사탐 같은 경우 9과목, 그 다음에 과탐 같은 경우는 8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17개 과목 중에서 2개를 선택해서 보는 건데 각각의 만점자 기준으로 보면 다 만점을 맞은 50점을 다 50점 맞은 학생 과목. 근데 과목마다 쫙 비교를 해보면 표준 점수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표준 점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어떤 과목을 선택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면 대체로 다 몰리겠죠, 한쪽으로. 물론 그래서 아주 많은 인원이 쏠림 현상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 다만 서울대를 비롯해서, 서울대는 대부분 그렇고요. 이제 상위권 대학으로 갈 때는 어떤 특정한 학과, 특정한 계열로 내가 가기 위해서는 제한을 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서울대 물리학과를 가려고 하는데 화학원, 생명과학원 이 두 개를 보고 갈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런 데는 반드시 물리나 화학 이런 걸 하나를 선택하게 돼 있고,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요, 2023년도까지, 2023년 발표된 것까지는 반드시 서울대는 one 과목 하나, two 과목 하나를 선택했다면 24년부터는 one 과목을 선택할 수 있어요. 다만 이건 이제 뭐 약간의 조정 점수가 있는데 이건 수시 혹은 2024년 서울대 입학 전형 예고할 때 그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중요한 건 표준 점수라는 것은 상위권 대학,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가고 싶은 대학의 모든 곳에서, 거의 대부분의 곳에서 이 표준 점수를 기준으로 점수를 한다. 즉 원점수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국어 100과 수학 100을 동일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표준 점수에 의해서, 즉 탐구에서도 세계사하고 한국지리하고 동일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표준 점수 공식에 의해서 조정한 점수를 가지고 반영을 한다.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표준 점수라는 게 그런 것이다. 즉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수능, 고등학교 수능에 가서는 수능에서만큼은 원점수 아니야, 표준 점수. 그러니까 만점이 100점이 아니야, 100점보다 훨씬 높아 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표준 점수라는 건 그런 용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핵심은 나는 잘 보고 시험은 어렵고, 평균은 낮고 내 점수는 높고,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음 백분위라는 게 있는데, 이제 백분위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좀 있습니다. 일부 대학에서 백분위 비율. 자, 응시 학생 전체에 대한 자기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 집단의 비율을 수치로 표현한 것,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3월 처음 가면 교육청에서 실시하는 전국연합 평가를 해요. 물론 사실 이게 뭐 중학교에서 배운 과정을 가지고 보기 때문에 큰 뭐 지표로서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거기에 보면 이 백분위라는 게 등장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98% 이렇게 나와요. 그럼 딱 보면 98%? 뭐야? 내가 98%라고? 애들 98%에 든다고? 그러니까 98%라는 건 뭐냐면 여기 있잖아요. 자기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 집단의 비율이니까 98%, 백분위가 국어 백분위가 98% 나오는 건 내가 상위 2%라는 얘기죠. 2%. 아주 잘한다는 얘기죠. 상위 2% 안에 들고 있다. 그러니까 백분위는 어떻게 알겠어요? 숫자가 높을수록 잘하고 있다는 것이겠죠. 그죠? 숫자가 높을수록 100이면 100%. 그러니까 나보다 다 아이들이 점수가 낮아. 그러니까 거의 만점 아이를 얘기를 하는 거겠죠. 백분위 점수라는 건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저 백분위를 기준으로 반영을 하는 대학들이 일부가 있습니다. 이건 전형마다 좀 다르니까 그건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시 백분위는 높아야 된다. 왜? 내가 나보다 못한 낮은 점수가 낮은 학생들의 비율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높을수록 좋다. 100이 제일 좋다라는 겁니다. 다음 상대평가 등급. 평가를 하는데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평가 등급은 표준 점수의 근거에 9등급으로 나누는 겁니다. 수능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상대평가 등급은. 다시 이거 내신이 아니라 지금 수능 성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능에서 표준 점수, 아까 얘기했던 원점수와 평균과의 차이의 그 공식에 대입해서 한 결과를 나온 것, 그것을 근거해서 다시 쭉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냐면 총 9개 등급으로 나누고요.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나눌 때 이 비율입니다. 1등급 4%, 이 4%, 이 4%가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활용이 됩니다. 어떤 그 입학 전형에서 볼 때 저 4%가 많은 기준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4%, 이건 절대평가에도 마찬가지고요. 내신, 고등학교 내신에서도 4%까지 전교생, 학생의 4%까지를 1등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7%, 2등급이 7%니까 2등급까지라고 보면 4 더하기 7 하면 11%겠죠. 11% 정도까지가 2등급 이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시 4%까지가 1등급이고 2등급은 총 7%가 있으니까 11%까지. 3등급이 12%예요. 그러면 11, 12 하니까 23%까지가 3등급이죠. 여기가 최소 마지노선이라고 봐야 돼요. 고등학교 내신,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사실은 욕심을 좀 더 부리면 이 최소 마지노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글쎄요, 어느 정도 얘기할까요? 그냥 아이 그래, 저희 기준으로 보면 그래 너무 멀리는 가지 말자 정도까지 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래도 웬만큼 서울 안에서 어떻게 해볼까 하면 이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죠? 이름은 다 알고 있는 꼭 가고 싶은 대학교들, 서울대, 연대, 고대, 서강대, 성대, 한양대, 뭐 중앙, 이게 어쨌든 그 정도까지 가려면 요 이내로 들어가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이내로 쭉 가야 돼요. 그러니까 4% 안에 들어야만 사실은 선택의 폭이 조금 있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대학, 또 우리 아이들을 보내고 싶은 대학 이런 걸 갈 수 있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비율이 이렇게 쭉 있고, 요 다음부터는 뭐 실제로 이제 학교 가면 이렇게 많이 이쪽에 많이 포진하시는데 거기까지는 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넘어서 대충 그래서 보면 여기가 한 40%까지니까 5등급 나왔다 그러면 전체 학생 중에서 중간 정도 하고 있는 거예요. 중간 정도. 중간 딱 기준으로 했고 양쪽 이쪽 10, 이쪽 10 이렇게 딱 돼 있는 건데 대칭을 딱 이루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여기를 기준으로 했고 이렇게 비율이 이렇게 이렇게 저쪽으로는 가지 말고 여기서도 웬만큼 여기 머물지 말고 저 앞으로 가는 걸 목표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평가 등급, 다시 표준점수에, 수능에서는 표준점수에 의해 근거에 9등급으로 나눈다. 내신 때는 성적순으로 자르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성적순으로 표준점수로 쭉 자르는 거예요. 내신 때도 그냥 내신 때는 그냥 원점수 가지고 4% 이내에 딱 잘라서 1등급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절대평가 등급은 1등급이 다 나올 수도 있어요. 한 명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점수에 의해서, 그냥 원 점수에 의해서 9개, 9개의 등급으로 나누는 겁니다. 영어는 근데 조금 이 과목마다 좀 다른데 그건 이제 배점의 문제겠죠. 영어는 100점 만점이니까 90점 이상을 1등급, 그 다음에 2등급 10점 단위로 해서 3, 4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영어는 감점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 절대평가 등급으로 나누고요. 그래서 뭐 국가에서는 목표를 영어 한 10% 정도, 1등급 10% 정도 만들겠다고 하는데 뭐 보통 보면 7, 8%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한 11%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건 약간씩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그것도 좀 달라요. 2등급까지는 그냥 괜찮아 동일하게 처리하고 여기서부터 감점을 하는데, 처음부터 감점을 하는데 감점을 0.5점 단위로 하는 곳, 감점을 뭐 1점씩 하는 곳, 뭐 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어는 영어 공부를 하는, 그 영어는 잘 하면 좋겠죠. 당연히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다 많으니까. 근데 수능만 놓고 보면, 다시요. 수능만 놓고 보면 어떤 학생이 제일 영어를 잘하는 학생일까요? 수능만 놓고 보면 100점. 그렇죠. 100점은 잘하는 건데, 다시 수능만 놓고 보면 어떤 학생이냐? 90점 맞은 학생이 가장 잘하는 거죠. 90점 맞는 공부와 100점 맞는 공부는 다르잖아요. 그죠? 100점 맞으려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될 거예요. 물론 90점 맞으려고 해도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죠. 당연히. 그쵸? 근데 90점을 맞을 수 있다면 이게 최상의 선택인 겁니다. 왜? 영어는 90점과 100점의 구분을 두지 않기 때문에. 수학, 국어는 다르죠. 90점과 100점은 완전히 다른 얘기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거의 그냥 그 사이에 수십 개의 대학이 존재할 수 있어요. 국어, 수학은. 하지만 영어는 90점과 100점이 동일하다는 겁니다. 90점 맞아야 된다. 90점 이상 맞아야 되는데 90점이 제일 복받은 거다. 90점 좀 불안하니까 목표를 한 93점 정도로 2, 3점 정도로 이렇게 잡다 보면 하나 정도 실수해도 90점 나올 수 있겠죠. 항상 그걸 유지하는 그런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다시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1등급이 100명 중에서 100명이 다 1등급일 수도 있고 0명일 수도 있고 20명일 수도 있고 상관이 없다. 그 점수를 그냥 기준으로 나눈다. 다만 다 잘 맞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조절은 합니다. 난이도 조절은 합니다. 한국사 50점에서 40점 이렇게 해서 여기는 한국사는 10점은 처음에 1등급을 주고요. 그러니까 100점으로 환산해 보면 80점 이상이죠. 다 동일한 거고, 그 다음부터 이제 5점 단위로 100점 만점 기준으로 하면 10점 단위로 이렇게 끊어갑니다. 제2외국어는 처음부터 5점 단위로 이렇게 쭉 나누게끔 돼 있습니다. 이런 건 다 절대평가, 즉 점수에 의해서 그 점수 이상이면 그 점수와 이 점수 사이에서는 다 동일하게 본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이런 거죠. 그러니까 45점, 40점, 90점 이렇게 맞으면 다 1등급 나오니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나 90점만 맞을 거야. 그러다 89점 맞으면 눈물 흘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93, 4점 정도, 이 정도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평가는 다시 그냥 원점수에 의해서 점수대로 그냥 등급을 나누는 것이다.
아까 상대평가는 뭐라고요? 상대평가는 표준 점수에 의해, 그렇죠? 성적순으로 자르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성적순으로 자르는 겁니다. 상대평가는 성적순으로 딱 잘라요. 4% 이상 1등급, 4%보다 넘고 7%까지면, 아니 11%까지, 즉 가운데 7%면 2등급, 다시 7%라고 하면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4%에서 넘고 11% 이내에 있는 아이들은 2등급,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성적순으로 점수를 무조건 다 자른다 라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런 과목들, 주요 과목들에선 내가 일단 제일 잘하는 게 중요하고, 주변의 아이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느냐, 내 경쟁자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절대평가는 그냥 나만 잘하면 돼요. 나만 잘하면. 심지어 상대평가에서 내신에서 99점 맞았는데 1등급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100점 학생이 그 인원수를 넘어서서 4%를 넘어서서 그런 경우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그 과목마다 공부하는 방법이라든가 중요도도 많이 달라지는 겁니다. 일단 이 두 가지 상대평가하고 절대평가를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성적표 예시를 하나 들었는데요. 2023년 수능 성적표 예시입니다. 실제로는 이건 아니고 이제 틀을 그대로 그냥 하고 제가 모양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실제는 이제 뭐 가운데 직인도 찍혀 있고 교육과정평가원 그 직인도 찍혀 있고요. 실제 성적표들은 좀 다릅니다. 그리고 왜 그러냐면 23년부터 이게 좀 이제 올해부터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리고 작년 성적표랑 올해 성적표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그냥 좀 들어놨습니다. 23년에 발표된 걸 기준으로 해서 뭐 수험번호하고 생년월일, 뭐 학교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복습하는 거예요. 자, 한국사. 아까 그랬죠. 한국사. 한국사는 어떻게 한다 그랬냐면 50점, 50점짜리. 그리고 절대평가라고 그랬죠. 절대평가. 그러니까 한국사에는 그냥 한국사는 한국사를 보는 거니까, 그리고 원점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표준점수가 없고요. 선택 과목도 필요 없고 백분위도 필요 없는 거예요. 왜? 뭐만 중요하다고 그랬냐면 그냥 절대평가 등급만 나온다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그냥 등급만 표시가 됩니다. 1등급, 2등급, 3등급 쭉 이렇게. 아시겠죠? 한국사는 그런 과목인 거고, 그와 비슷하게 영어가 그런 거죠. 영어도 아까 그랬잖아요. 절대평가 90점 이상이면 1등급이라고 했으니까 점수 표시 안 되고요. 백분위 같은 것도 다 필요 없고 그냥 오로지 등급만 표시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2외국어하고 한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필요 없어요. 표준점수, 백분위 다 필요 없고 등급만 적용하는 겁니다. 반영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급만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국어, 수학, 탐구 과목. 여기는 다 뭐가 있냐면 선택 과목이 있죠. 내가 뭘 선택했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국어에서 예를 들어서 국어의 화법과 작문, 그 다음에 언어와 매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돼 있는데 공통 과목은 있고요. 공통 과목이 있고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법과 작문이 표준점수 144점이라는 게 아니고 국어 과목인데 국어의 공통 과목, 독서 문학이 있고요. 독서와 문학이 있고 그 다음에 화법과 작문을 이 아이는 선택했다. 예를 들면 그러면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 표준점수는 아까 뭐라고 했죠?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그걸 표준편차로 나눈 다음에, 그죠? 곱하기 몇? 20을 한 다음에 더하기 100 해서 나온 점수를 갖다가 나오는 표시된 점수를 표준점수라고 한다. 그래서 표준점수는 어떨 때? 나는 시험을 잘 보고 시험은 어려워서 평균은 쭉 떨어졌을 때 점수가 최대로 올라간다. 실제로 이게 작년 2021년 수능 만점자 기준 국어 표준 점수입니다. 144점이라는 게 저런 점수가 나오는 거죠. 백분위가 99%. 그러면 나보다 그러니까 한 1% 정도 학생들이 100점을 맞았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아래 못하는 학생이 99% 정도 나왔다라고 보고요. 등급은 똑같이 표시를 해주는 거고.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적분, 기하, 확률과 통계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과목을 쓴 거예요. 저는 여기다 이제 미적분을 써놨고요. 미적분, 기하, 확통 중에 선택한 과목. 물론 수학에도 공통 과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학 1, 수학 2를 보고요. 그거의 비율이 약 한 4분의 3, 74점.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이 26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26점. 그래서 그 비율에 따라서 시험을 본 거고, 역시 이거 작년, 이거는 그 자연계 학생들, 가형 본 학생들의 만점자 기준으로 보면 표준 점수가 137점이 나왔어요. 차이가 나시는 거 보죠. 원점수는 둘 다 100점이에요. 원점수는 국어도 100, 수학도 100인 학생의 점수인데 표준 점수가 이렇게 좀 차이가 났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야, 국어 100점 맞고 수학 좀 못 봐도 되겠는데. 그런 게 아니죠. 왜냐면 국어 잘하는 애들이 수학 잘하고 수학 잘하는 애들이 국어 잘합니다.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144 맞은 애가 137 맞을 확률이 높죠. 여기서 하나 정도 이렇게 하거나 그 안에서 경쟁하는 거기 때문에 다 높아야 돼요. 다만 약간의 그냥 미세하게 시험에 대해서 좀 많이 벌어졌을 경우에 저 점수가 높을 때, 즉 다시 얘기해서 하나 틀린 학생과 100점 만점 받은 학생의 차이가 만약에 많이 벌어진다면 좀 유리한 경우는 생기겠죠. 저렇게 점수가 높았을 때. 근데 대체로 다 올라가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143은 그 다음에 이렇게 차곡차곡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절대적으로 저 점수가 높아야 된다. 둘 다 어떻게? 표준 점수. 내 점수는 높고 시험은 어려워서 평균은 낮은 경우. 이해되시죠? 그렇게 한 것이다.
탐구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과탐 과목을 써놨는데 탐구 과목은 두 개를 선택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놨어. 화학원, 생명과학원. 이렇게 하면 이것도 만점자 기준으로 68점이 나왔고요. 표준 점수로 변환했을 때 아까 했죠? 내 점수 빼기 평균 나누기 시그마 곱하기 10, 왜 50점 만점이니까 기준으로. 그래서 곱하기 10 더하기 50 이렇게 해서 나왔다. 68점이 나왔고 생명과학 원 만점자는 71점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국어 수학과 조금 달라요. 물론 국어도 화법과 작문을 선택한 학생과 언어와 매체를 선택한 학생의 만점자 기준 한번 비교해 봐야 되는데, 그랬을 때 약간의 차이가 날 수도 있지만 거의 차이를 안 나게 조정까지 하거든요. 조정 점수 공식까지 있어요. 선택 과목에 대한 조정 점수. 근데 탐구 과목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면 생명과학 해야지. 그런데 항상 이렇진 않아요. 항상 이렇게 되진 않습니다. 막 바뀔 때도 있어요. 지구과학, 작년 같은 경우 지구과학 원 점수가 더 높은 경우가 있었고, 어떨 때는 더 낮은 경우가 있고, 사탐 과목으로 가면 경제 점수가 막 높았다가 사회문화 점수가 더 높았다가 뭐 생활과 윤리가 높았다가 차이가 많이 있거든요. 그때그때마다 많은 변화가 다르기 때문에, 아, 저거 이 점수가 전년도 한 몇 년 통계를 내보니까 또 이제 그러면 이렇게 비교를 쭉 해보겠죠. 몇 년치를 그 자료가 있는데 보고 난 다음에 아, 그러면 요 과목이 쉽겠다. 요거로 가야지. 그건 착각이죠. 만점 받았을 때의 기준이잖아요. 그죠? 그 만점 받기 위해서 그만큼 어려울 수도 있고, 또 하나 내가 가고자 하는 곳과 연계성이 있는가, 왜 그런 것들을 다 보기 때문에, 대학에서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또 만점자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등급은 다 1등급이 나온 거고, 약간씩 몇 가지 덧붙였는데 다시 이제 총 정리를 해보면요. 기억하셔야 되는 거 이런 것들 있죠. 원점수, 내가 원래 맡은 점수, 그죠? 네, 표준점수, 원점수하고 평균의 차, 이걸 나누는 공식에 의해서 나온 점수, 실제로 수능 정시에 반영되는 그런 점수. 백분위, 그래서 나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학생들의 비율 몇 프로인가? 100%가 제일 좋다 이거죠. 내가 최고야, 전국 1등이야 라는 거고, 동점자가 나와도 100은 안 나와요. 99% 나오는 이유가 다 그런 겁니다. 1%가 다 동일하다는 얘기거든요. 백분위라는 게 그런 게, 여기 100% 같은 경우는 거의 1% 미만이라는 거죠. 그렇죠? 만점자가 그런 경우라는 겁니다. 다음 나와 있는 상대평가, 아까 얘기했던 상대평가, 절대평가. 절대평가는 절대평가부터 쉬우니까 일정 점수 이상 되면 그냥 다 동일하게 본다. 영어 같은 경우 90점 이상이면 다 1등급이다. 그쵸? 80점에서 89점, 2등급 이렇게. 그러니까 인원수 상관없고 그냥 그 점수 이내만 들면 된다. 상대평가라는 건 어떻게? 잘한 순으로 쭉 해서 4%에서 딱 1등급 컷. 됐죠? 다시 쭉 내려와서 총 11%까지 2등급 컷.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일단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나와 경쟁 상대들보다 내가 얼마만큼 잘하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성적표 이 정도 내용이고요. 거기서 나오는 지금 말씀드렸던 몇 가지 용어들, 이것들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진짜 기본 중에 기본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내용은 앞으로 지금 이제 이 다음에 수시, 정시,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대학 입학 전형, 뭐 선택 과목 이런 것들을 계속 설명해 나갈 텐데, 지금 수학으로 보면 제가 뭘 가르치는 거냐면 이게 1이고요, 이게 2고요, 이게 3입니다 라고 지금 숫자를 알려드린 거예요. 이제 숫자를 알려드려야지, 그죠? 숫자를 알아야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곱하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겠죠. 그죠? 그 이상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건 아주 가장 기본적인 용어들입니다. 이미 알고 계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용어 숙지하시고, 약간 헷갈리신다고 하시면 정확하게 그 용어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무슨 내용인지, 그래서 뒤에 가서 이 학교의 이 전형에서는 백분위를 반영합니다. 그러면 아, 백분위, 이 학교에서는 등급을 반영합니다. 아, 등급, 여기는 상대평, 이 과목은 상대평가랍니다. 절대평가, 이 내용들이 탁탁탁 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